요즘 많이 나오는 뉴스죠. 배우 김수현과 고 김새론과의 관계로 한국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두 사람의 교제 사실에 관심을 가지며 기사화했습니다. 최근 가로세로 연구소 일명 가세연에서 사진을 폭로하며 강한 어조로 김수현을 비판했는데요. 이에 대해 김수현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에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다음 주 중 입장문을 내려 했는데 오늘 새벽 김수현이 심리적으로 급격하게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며 혼란스러워하고 13일부터 카메라 든 사람들이 건물 주변을 배회하며 심리적 압박을 가해 긴급으로 주요 쟁점에 대한 입장문을 배포했다고 합니다. 가장들 궁금해하는 교제 사실에 대해선 사귄 건 맞으나 김새론이 성인이 된 이후 2019년 여름부터 2020년 가을까지 만났고 미성년자 시절에 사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가세연이 발표한 사진 속 김새론 씨가 입은 옷은 2019년 6월 나온 옷으로 2016년 촬영되었다는 주장이 거짓이라는 거죠. 그리고 가세연에 제보한 사람도 가족이 아닌 김새론 어머니의 지인으로 신분이 정확하지 않은 제보자를 통해 왜곡된 사진을 근거로 루머를 양산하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사진은 진짜이나 시기는 거짓이다 정도입니다. 공인의 사생활 어디까지 공개되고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까요? 연기 잘하는 좋은 모습으로 봤으면 좋겠네요.